그간 언론의 보도들과 오늘 여야 의원님들의 날카로운 검증 질의를 보면서 장관이라는 자리가 얼마나 막중한 사명감, 도덕성이 요구되는 자리인지 저도 느끼게 되고 후보자께서도 느끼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는 우리나라 문화예술 체육 관광 분야 정책을 총괄하는 장관의 자질과 역량을 검증하는 자리인 만큼 본 의원은 정책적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각에서 후보자의 전문성에 대한 지적들을 하십니다만 저는 다른 관점으로 후보자를 바라보고 있고 다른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면 한번 보시죠. 후보자는 2006년 문화가 산업이 될 수 있다는 신념을 가지고 서울 드라마 어워즈를 최초로 기획한 분이기도 합니다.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당시 한국을 방문하는 해외 한류 팬들을 대상으로 문화, 관광, 쇼핑 산업을 연계하기 위한 서울 드라마 어워즈를 기획하여 한국의 드라마를 전 세계에 알리는 교두보로 자리잡게 한 공로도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또한 소통과 홍보 전문가로서의 역량을 바탕으로 2011년에는 국기원 홍보 마케팅위원회 위원장을 맡아 국기 태권도가 대한민국 위상을 드높이고 한국 문화를 전파하는 데 일조를 한 바 있고 이러한 공로를 인정받아 2016년 태권도 명예 6단증을 받기도 했습니다. 맞죠?
앞에 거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마케팅 위원장을 하고 6단을 받은 거는 맞습니다.
네, 훌륭하십니다. 코로나19로 어려움에 빠진 문화예술, 체육, 관광 분야는 그 어느 때보다 신뢰 기반의 소통과 협력이 절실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후보자께서는 청와대 정무 홍보수석실 당 홍보위원장 등을 역임하며 특유 소통, 협력, 공감 능력을 잘 발휘해 오셨습니다. 이는 문화체육 분야의 정책을 총괄하는 데 매우 필요한 경력이자 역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재선 국회의원 출신으로 풍부한 정책 기획 경험을 가진 황희 후보자께서 문화로 되찾는 국민 일상, 문화로 커가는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하시리라 믿습니다. 후보자님, 자신 있으시죠?
네, 열심히 할 자신 있습니다.
네, 앞에서 존경하는 최형두 의원님께서 역대 장관님들의 전문성과 자료를 보여주셨습니다. 전문성 지적과 관련해서 자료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2000년대 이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들의 프로필을 살펴봤습니다. 저 또한 36대 박지원 장관부터 51대 박양우 장관까지 국회의원, 교수, 법조인, 문학인, 영화인 출신 등 다양한 경력의 분들이 장관을 역임했습니다. 역대 장관들의 학부 전공도 상학, 정치외교학, 법학, 행정학, 신학 등 매우 다양합니다. 석박사 학위 분야는 어떤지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매우 다양합니다. 사람들의 생각과 편견의 차이는 참으로 다르다는 것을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저 또한 느끼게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한 분야에만 전통한 스페셜리스트보다 다 분야를 아우르며 조율할 수 있는 generalist로서 역량이 장관에게 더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장관이 되시면 부디 코로나19 심각한 어려움에 빠진 우리나라의 문화예술, 체육, 관광 분야가 일상을 회복하기 위한 정책적 혜안을 발휘해 주시기를 당부 말씀드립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질의하겠습니다. 2021년 문화체육관광부 전체 예산안 중 문화예술, 컨텐츠, 체육, 관광 4대 부분의 예산 비중이 각각 몇 퍼센트나 되는지 알고 계십니까?
네, 처음부터 한 30%대에서 체육은 한 25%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계속 20%대, 콘텐츠가 한 10%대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표를 보시면서 표를 한번 보여주시죠. 네, 문화예술, 체육, 관광, 콘텐츠 순으로 예산이 배정되어 있고요. 어느 것 하나도 문화 강국을 만드는 데 있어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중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후보자께서도 동의하시죠?
네, 동의합니다.
네, 그럼 후보자가 볼 때 이 네 가지 부분별로 가장 큰 혁신이 요구되는 문제점은 각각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대부분이 공감력과 좀 자유의지에 기반한 그 창의성, 이런 것들이 발휘되는 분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인권에 대한 부분하고요. 그 다음에 이들이 창의성과 활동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지원, 복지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사회 안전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시장을 구축한다거나 정부의 지원들이 있어야 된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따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작년 한 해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국내 문화예술, 체육, 관광 분야는 약 108조 원에 해당하는 피해를 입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올해 국가 예산 558조 원의 5분의 1에 해당하고요. 올해 문체부 예산 6조 8천억 원의 15배에 해당하는 액수입니다. 후보자께서 장관이 되시면 이렇게 무너진 문화체육 관광 분야를 살려내야 하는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셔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후보자께서 어떻게 살려내실 건지 간단하게 마무리해 주십시오.
네, 저는 가장 중요한 게 문화 뉴딜, 한국판 뉴딜 정책에 문화 뉴딜을 꼭 집어넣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한국판 뉴딜이 공감력이 더 뛰어나고 시너지가 있다고 보고요. 문화 뉴딜의 기본은 인프라 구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문화예술과 체육, 관광 분야에 지속 가능한 시장을 창출할 수 있는 인프라를 끊임없이 구축해 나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의원님들과 또 관련 전문가와 또 현장과 소통하면서 이런 부분들의 구축 계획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